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해피 퍼피 피퍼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목사님이 왜 해피 퍼피 피퍼 목사님인지 궁금한 친구들이 있지 않나요?
네, 너무 궁금해요. 목사님, 퍼피는 강아지잖아요. 왜 강아지라는 별명을 붙이신 거예요?
맞아요. 퍼피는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로 키우는 강아지랍니다. 주인이 언제든지 이름을 부르면 반갑게 꼬리를 흔들면서 달려오는 충성된 강아지처럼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 되고 싶어서 해피 퍼피 피퍼 목사님이라는 별명을 붙이게 되었어요.
우와, 언제나 하나님을 충성되게 따르기를 원한다니 정말 멋진 이름이에요.
소리 정말 고마워요. 그럼 오늘 피퍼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참! 그 전에 목사님이 먼저 퀴즈 하나를 준비했어요. 목사님이 설명하는 이것이 무엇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 이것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든지 가지고 있는 번호랍니다. 두 번째, 이 번호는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서로 같은 번호를 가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세 번째, 우리나라에서 나이가 만으로 17살이 되면 이 번호가 찍힌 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핸드폰 번호죠? 어? 근데 초비는 핸드폰이 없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두 가지고 있지만 다 다른 번호라면 핸드폰 번호는 아닌 것 같은데. 아, 혹시 주민등록번호 아니에요? 소리는 부모님의 주민등록증을 본 적이 있거든요.
오, 맞아요. 정답은 바로 주민등록번호입니다. 주민등록번호라는 것을 지금 처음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이 주민등록번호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남자, 여자, 어린이, 어른 모두 상관없이 가질 수 있는 나만의 고유 번호예요.
그럼 목사님, 소리도 주민등록번호가 있겠네요?
당연히 있고 말고요. 소리뿐만 아니라 지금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도 모두 주민등록번호를 가지고 있답니다. 만약 여러분의 주민등록번호가 궁금하다면 부모님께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알려주실 거예요.
그런데요, 목사님, 주민등록번호는 왜 있는 거예요?
초비가 아주 좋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우리나라는 아기가 태어나면 한 달 안에 출생신고라는 것을 하도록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출생신고를 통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국민으로 등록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받는 번호가 바로 주민등록번호랍니다. 그러므로 주민등록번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내가 바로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번호라니. 주민등록번호는 정말 중요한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약 2000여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날 때에도 이와 비슷한 법이 로마에 있었어요.
예? 예수님이 태어난 시대에도 주민등록번호 같은 법이 있었다고요? 목사님, 그게 어떤 법이에요?
그 법은 바로 호적이라는 거예요. 호적은 주민등록번호처럼 나라에 내 이름을 등록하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의 부모님인 요셉과 마리아가 살고 있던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도 로마의 법을 따라야 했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는 나라에 정식으로 이름을 올리기 위해 나사렛에서 유대 베들레헴까지 먼 여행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늘나라에도 호적을 등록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네? 하늘나라에도 우리의 이름을 올릴 수 있다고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하늘나라에 우리 이름을 올릴 수 있어요? 소리는 하늘나라에 호적이 꼭 들어가 있으면 좋겠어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하늘나라의 시민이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호적. 어떻게 하면 하늘나라에 이름을 올릴 수 있을까요? 힌트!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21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살고 있는 어느 누구도 스스로의 힘으로 하늘나라 호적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돈이 많아도 안 되고 예쁘고 잘생긴 외모로도 안 되고 우리가 착한 일을 해도 하늘나라의 호적을 얻을 수는 없답니다.
네? 우리의 힘으로는 하늘나라의 호적을 얻을 수 없다고요? 목사님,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늘나라의 초비의 이름을 올릴 수 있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우리의 이름이 등록되어 하늘 시민이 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 대신 우리의 이름을 올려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늘나라에 우리의 이름을 등록하는 호적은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예수님이 지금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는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태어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와, 하늘나라에 우리의 이름을 올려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니. 예수님의 탄생은 정말 중요하고 아주 기쁜 소식인 거네요.
맞아요. 우리 스스로 갈 수 없는 하늘나라에 우리의 이름을 기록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온 세상 사람으로부터 축하를 받아야 할 뿐만 아니라 이 지구상에 있었던 그 어떤 일보다 가장 큰 축제의 날이 되어야 마땅했어요. 그런데 막상 요셉과 이제 곧 이 땅에 태어날 예수님을 품고 있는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이 사실을 알고 축하하는 사람들은 많았을까요? 아니면 없었을까요?
목사님, 초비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연극으로 봤었는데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축하 속에서 태어나시지 못했던 것 같아요. 동물들이 살고 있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잖아요.
초비의 말처럼 안타깝게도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케이크와 선물은커녕 예수님이 태어나실 장소조차 없었어요. 결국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 오셨지만 따뜻하게 준비된 곳이 아닌 거칠고 냄새나는 가축들이 머무는 곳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늘을 다스리는 분이 이 땅에 태어나 처음으로 누운 곳은 화려하고 눈부신 곳이 아닌 가축들에게 먹이를 담아주는 그릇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탄생을 축하하는 목소리는 그곳에 있었던 소와 양의 소리뿐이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동물들만 있었다니 너무 안타까워요. 예수님은 우리를 하늘나라 시민으로 만들어줄 유일한 분이셨잖아요.
그러게요. 그 많은 사람들은 로마 황제의 명령에 따라 로마의 호적을 올리려고 베들레헴에 몰려들었어요. 요셉과 마리아가 머물 곳을 찾지 못했던 이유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호적을 올리러 왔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로마의 호적을 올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하늘의 호적을 올릴 수 있는 분이 그들과 가장 가까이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알지 못했을까요?
바로 내가 머무는 동네에 또는 내 바로 옆집에 태어났는데 말이에요.
그러게요. 목사님, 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을 몰랐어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하늘 호적에 자신의 이름을 올리는 것보다 단지 이 땅에 내 이름을 올리는 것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휴, 맞아요. 우리의 주변의 것에 집중하느라 가장 중요한 것을 놓쳤던 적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하늘나라 호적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처럼 말이에요.
그렇죠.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친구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나요? 우리의 관심이 이 땅에 있는 것들에만 있다면 하늘은 나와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만약 나의 관심이 하나님과 하늘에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과 가장 가까이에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초비도 앞으로는 초비의 생각과 관심을 하늘에 두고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을 꼭 느껴보고 싶어요.
초비의 고백 정말 멋진데요? 그런데 그 사실을 실제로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때에도 있었답니다. 그건 바로 예수님이 탄생할 당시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어요. 광활한 들판에서 양을 치는 그 목자들은 어찌 보면 이 땅에서는 이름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의 관심은 언제나 하늘과 이 땅에 오시기로 약속된 예수님에게 있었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외양간에서 탄생한 그날 저녁에도 예수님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그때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나 말을 해주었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함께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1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목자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처음으로 직접 보게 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우와, 예수님의 탄생을 직접 볼 수 있었다니. 소리도 목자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마음에 간직하고 싶어요.
그렇죠. 목사님도 소리와 같은 마음이랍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보고 싶나요?
네, 꼭 보고 싶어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이 곧 이 땅에 우리를 직접 만나기 위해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에게 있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오늘 당장 오신다고 해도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의 관심이 하늘과 하나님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이 목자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우리 모든 어린이 친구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우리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하늘에 올리기 위해
하늘에 올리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의
오늘 우리들의
최고의 관심이
최고의 관심이
예수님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사랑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